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간암 환자들은 병기를 가지고서 구분을 하지만 개인의 컨디션이나 기저질환에 따라 병기의 구분이 무의미해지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이때 궁금한 것이 내 간의 기능이 어느 정도 되는가 하는 기준인데요. 간 기능을 평가하는 대표적인 지표 중 하나가 바로 차일드 퓨 등급입니다. 혈액 응고인자의 평가 지표인 프로트롬빈 시간과 혈청 빌리루빈, 알부민 수치, 복수, 간성 혼수 정도를 파악해 등급을 나누게 됩니다. 간경화의 심한 정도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수술 후나 경변의 진행 정도를 수치로 객관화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와 일본에서 위 지표를 활용하며 각각의 지표마다 점수를 합산하면 자신의 등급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먼저 프로트롬빈 시간의 경우 아이엔알 기준 일 점 칠 미만인 경우 일 점, 일 점 칠에서 이 점 이의 경우 이 점, 이 점 이를 초과하는 경우 삼 점입니다. 아이엔알은 프로트롬빈 시간의 검사기관 간 차이를 보정하기 위한 국제 표준화 비율입니다. 알부민의 경우 삼 점 오 초과는 일 점, 일 점 팔에서 삼 점 오는 이 점, 이 점 팔 미만은 삼 점입니다. 빌리루빈의 경우 이 미만은 일 점, 이 점 영에서 삼 점 영은 이 점, 삼을 초과하면 삼 점입니다. 복수의 경우 완전하게 없는 경우는 일 점, 경증은 이 점, 중증 이상은 삼 점입니다. 간성혼수의 경우 없다면 일 점, 일에서 이 등급 판정이라면 이 점, 삼에서 사 등급 이상은 삼 점입니다. 다섯 가지 항목을 모두 더했을 때 최소 오 점에서 최대 십오 점까지 산출이 가능합니다. 오 점에서 육 점은 A등급, 칠에서 구 점은 B등급, 십 점 이상은 C등급으로 분류하게 됩니다. 점수가 낮고 등급이 높을수록 좋은 상황이며 이 년 생존율을 기준으로 했을 때 A등급은 구십 퍼센트, B등급은 칠십 퍼센트, C등급은 이십 퍼센트 정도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등급에 따라 기하급수적으로 폭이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복합적인 부분이 고려되어야 하지만 일정 기준이 지나가면 간 기능 저하나 합병증 역시 눈에 띄게 증가합니다. 다만 차일드 퓨 등급은 간 건강의 단순 지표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부분은 변하지 않습니다. 무너진 장 환경의 회복과 떨어진 소화효소를 보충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수술이나 시술이 끝났다고 해서 우리의 여정이 끝난 것은 아닌데요. 더보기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참고하셔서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크고 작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